안녕하세요. 아주3D 시청자 여러분. 병아리 인턴기자 이혜원입니다. 벌써 7월의 마지막 아주3D 하는 날인데요. 여러분 모두 여름 휴가 계획은 잘 세우셨나요? 저도 휴가 가고 싶어요, 부장님. 네, 그럼 다시 본론으로, 지난주엔 윤석열 검찰총장 취임 1주년을 맞아서 윤 총장이 지난 1년간 겪은 사건들을 위주로 다뤄봤는데요. 이번 주엔 윤 총장 특집 그 2탄! 윤석열과 사람들, 바로 윤석열의 놈놈놈입니다. 윤 총장에겐 이쁜 놈, 미운 놈, 믿을 수 없는 놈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누구누구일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랜만에 정경심 교수 재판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공판에선 검찰이 정 교수의 표창장 위조 범행 당일 강사휴게실 PC의 타임라인을 공개했는데요. 그 안에 나타난 여러 가지 모순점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언유착 관련 검찰 수사심의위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검찰 외부 전문가로 꾸려진다는 수사심의위원회는 어떻게 구성되는지, 이들의 결정이 미치는 영향력은 어느 정도인지, 수사심의위에 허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주3D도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 화요일 오후 7시 최초 공개됩니다.